고린도전서 13장을 자녀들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요, 너무나도 어머니의 사랑을 잘 묘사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고린도전서 13장의 내용과 어머니의 사랑을 비교해 보면요, 첫째로 사랑은 오래 참고 어머니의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입니다. 둘째로 사랑은 친절합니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친절한 사랑을 베푸십니다. 사랑은 뽐내지 않으며 어머니는 우리를 위하여 사랑의 수고를 많이 하시지만 결코 그것을 자랑하거나 뽐내지 않으십니다. 사랑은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어머니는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시고 자녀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하십니다. 사랑은 성을 내지 않으며 어머니는 자녀들이 잘못하더라도 화를 내긴 하시죠. 그죠? 화를 안 내시는 어머니는 안 계실 거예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등짝 스매싱이라는 게 있어요. 등을 그냥 탁 치면서 이놈의 자식 하면서 뭐 그런 것도 하시지만 미운 마음으로 성을 내시지는 않으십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어머니의 사랑은 자녀들의 모든 잘못을 덮어줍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어머니는 자녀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믿어주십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있는 가능성을 보시고 그것이 꽃피는 날을 간절히 바라면서 모든 어려움을 견디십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돌아가시더라도, 어머니들이 돌아가시더라도 자녀들의 가슴 속에 그 어머니의 사랑은 항상 살아있고 기억될 것이고, 또한 자녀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 사랑은 언젠가는 아름다운 열매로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이 시간 어머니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감사를 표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월은 한국에서는 가정의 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5월 5일이 어린이날, 5월 8일이 어버이날, 5월 21일이 부부의 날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날 5월 달을 가정의 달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행복한 가정을 원하십니까? 예, 행복한 가정을 원하지 않는 분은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대화입니다. 대화, 소통입니다.
교회에서도 서로 대화하고 소통해야만 행복한 교회를 이룰 수 있죠. 목사와 성도님들 간의 소통, 대화가 있어야 되고 성도님들과 성도님들 사이에 소통과 대화가 있어야 서로 오해도 생길 일이 없이 서로 숨기는 거 없이 그래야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요즘 한국에서는 대통령에게 불통이다, 소통해야 된다, 국민들의 요구도 있지만 그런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정부가 속이는 것이 있으면 안 되겠죠. 다 얘기하고 소통하고 대화해야만 국민들도 행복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가정에서도 똑같습니다. 부모와 자녀 또 부부 사이에 원만한 대화가 이루어져야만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좋은 대화, 좋은 소통 없이는 행복한 가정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요즘에 함께 집에 있어도 카톡이나 아이들과 함께 카톡이나 문자로 대화하시는 가정들이 있어요. 젊은 아이들이 있는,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부모하고 그냥 통화나 직접 말하기보다는 그냥 문자로 보내거나 카톡을 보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자녀들과 얼마나 대화를 많이 나누십니까? 다 장성한 자녀들도 있겠죠. 집을 떠난 자녀들도 있을 텐데 얼마나 많이 대화를 나누십니까, 여러분들은요? 한국에서는 한국 가정에 아이들이 있는 가정의 평균 대화 시간이 30분 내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조그만 아이들하고는 1시간 정도 되는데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로 갈수록 점점 점점 시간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30분이라는 것은 전체를 통틀어서 30분이지 아마 고등학교, 대학교가 되면 10분, 20분도 안 될 거예요. 하루 동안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한국 청소년 10명 중 7명이 부모와 대화가 부족하다라고 느낀대요. 전문가들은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 부족이 가정의 해체와 또 청소년 문제 등을 부르는 주요 요인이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가정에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행복한 가정도 안 되지만 자녀들에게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대화, 소통에도 여러 차원의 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원은 피상적인 대화입니다. 피상적인 대화. 어떤 대화냐면 밥 먹었니? 네. 학교 잘 다녀왔니? 네. 별로 의미 없는 대화로 대화가 끝나죠. 길게 나가지가 않아요. 학교 다녀왔니? 밥 먹었니? 네.
학교에서 별일 없었니? 네. 이게 피상적인 대화. 날씨 참 좋다. 예, 그러네요. 끝. 네. 이런 대화가 있으면 뭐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가 없겠죠. 하루 몇 분도 몇십 분도 되지 않는 대화 시간 가운데 이런 대화들로 이루어져 있다면, 가정에서요, 깊은 대화 없이 그냥 이렇게만 대화가 된다면 사랑을 느끼거나 행복을 느낄 수가 없을 거예요. 부모와 자식 사이에, 또 부부 사이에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나은 차원의 대화가 있습니다. 정보 교환의 대화입니다. 어제 다운타운에서 사고가 났대요. 아, 나도 알고 있어. 아, 신문에서 그러더라. 뉴스에서 그러더라. 네, 이런 거. 날씨가 참 좋네요. 예, 오늘 참 날씨가 좋대. 아주 맑은 날이래. 천둥번개가 치는 비가 온대요. 아, 그래? 뭐 이 정도 정보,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수준의 대화죠. 이거 역시 깊은 대화는 아닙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나은 차원의 대화가 있는데 바로 감정의 나눔이 있는 대화입니다. 우리는 보통 아프거나 화가 나거나 사랑한다거나 하는 그런 감정들을 숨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리 아버지들이 보통 그러세요. 그죠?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아내들에게 사랑한다라는 말을 잘 못하시죠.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도 자녀들이나 부부 사이에도 잘 오픈을 하지 않습니다. 아마 유교 문화권에서 자랐고 남자는 그래야 돼라고 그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배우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아마 잘 표현을 못하실 거예요. 마음이 아프면 아프다, 화가 나면 화가 난다, 사랑하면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감정의 나눔이 가정 안에, 대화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보, 당신 아직도 날 사랑해? 뭐 이런다든지, 아, 딸아, 아들아, 참 아빠가 참 사는 게 힘들게 느껴진다. 오늘처럼 이렇게 힘든 날이 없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엄마 아빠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정말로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 뭐 이렇게 감정을 서로 나누는 대화, 감정을 서로 숨기지 않고 느낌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느낌들을 나누는 수준의 대화가 감정의 나눔이 있는 대화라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피상적인 대화, 정보 공유의 대화, 또 감정의 나눔이 있는 대화보다 더 훨씬 높은 차원의 대화가 있는데 바로 영적인 대화입니다. 영적 대화.
하나님과 또 말씀을 중심에 두고 대화하고 소통할 때 서로가 에게 막혀 있는 여러 가지 언어의 문제, 문화, 성격, 습관, 단점도 모두 초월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말씀에 대해서 영적으로 부부 사이에 또 자녀들과 나누는 대화가 가장 높은 차원의 대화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아버지 다윗이 아들 솔로몬과 이 영적인 대화를 나누면서 아들 솔로몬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다 읽으면 기니까 제가 짧게 한 절만 선택을 했는데, 이 시간 다윗과 솔로몬이 나눈 영적인 대화를 통해서 부모님들은 자녀를 살피고 자녀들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깨달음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우리 베다니 성도님들의 가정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대상 22장에 보면 다윗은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이 왔음을 깨닫게 되고 아들 솔로몬을 부릅니다. 그래서 아버지로서 아들에게 마음을 다 털어놓습니다. 이 대화의 내용을 보면 가장 높은 차원의 대화인 영적인 대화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건데요. 역대상 22장 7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장하였느니라. 네가 내 땅에서 땅을 피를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다윗의 마지막 꿈은요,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해드리는 것이었지만 이 간절한 소원을 이루지 못했다라는 아버지의 고백이었습니다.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대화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바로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자기 소원과 실망과 희망과 과거와 미래를 그대로 드러낼 때, 그때 좋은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나는 꽉 막혀서 이야기하지 않고 남이 얘기하는 것만 듣는다면 그건 좋은 대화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있는 그대로를 다 내어놓을 때 진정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가족 간에 서로의 속마음을 완전히 드러내고 심지어 엄마 아빠의 자기 인생의 실패까지도, 좋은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고 실패한 것까지도 자녀들에게 드러내며 나누는 대화라면 정말 좋은 대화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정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좋은 이야기만 하고 실수나 실패했던 이야기, 잘못했던 이야기는 숨기려 할 때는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픔과 슬픔, 괴로움과 희망을 서로 나눌 때 부모와 자녀가 비전을 같이 공유하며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인생의 마지막 소원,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전을 자기 손으로 짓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품은 소원을 또한 자녀들에게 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고 계십니까? 얘들아, 이 아빠는, 이 엄마는 하나님을 위해 이렇게 살고 싶단다. 이 아빠는, 이 엄마는 이런 신앙인이 되고 싶단다. 이 엄마와 아빠는 이렇게 선교하고 이렇게 봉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하고 싶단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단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싶단다 하는 다윗처럼 여러분들의 마지막 소원이 하나님을 향한 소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 후손들이 여러분 가슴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헌신과 눈물과 기도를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도 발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부모님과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믿음의 이야기, 어디 편찮으신 데 없어요? 뭐 필요하신 거 없어요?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의 이야기, 내 신앙의 스토리를 나누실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영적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솔직한 감정을 아들에게 다 털어놓습니다. 성전 건축 부적합자라는 창피한 본인의 심정을 아들에게 털어놓습니다. 왜요? 전쟁을 너무 많이 해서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을 건축하기에 부적합하다라는 판정을 하나님께 받았다. 이 아버지는 이런 이야기를 아들에게 털어놓은 다음 다윗은 아들 솔로몬을 향해서 축복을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일부분인데요. 부모는 자녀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잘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저도 알게 모르게 자녀에게 상처를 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를 축복하셨다, 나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께 복을 빌어주셨다라고 기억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축복이 대대손손 이어지도록 여러분들의 입술에 항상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빌어준 첫 번째 복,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형통의 복이었습니다. 역대상 22장 11절을 보시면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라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다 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내 자녀들과 함께 하시면 다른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세상에서 고위관직을 못 얻는다 할지라도, 엄청난 재산을 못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내 자녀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면 뭘 걱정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네 마음에 임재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너를 반드시 축복하고 형통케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자녀들에게 심어줘야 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은 방황하고 혼돈 속에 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네가 지금 비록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 있지만 지금까지 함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너와도 함께 하시며 장차 너에게 은총을 주셔서 너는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축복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축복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생각할 때마다 저주했던 이야기, 비판하던 이야기, 불평하던 이야기, 그것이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한번 얘기를 드리겠지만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아이들이 저 교회를 떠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그겁니다. 어릴 때 좋지 않은 경험들이 한인교회에서 있었던 거예요. 한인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그 이유라는 거예요. 맨날 집에서 엄마 아빠가 목사 욕하고 교회 욕하고 성도 욕하는 소리를 듣다 보니 지겹다는 거예요. 한국교회 싫다라는 거예요. 진절머리가 난다는 거예요. 누구 책임이에요? 부모 책임이죠. 교회뿐만 아니라 좁은 이민 사회 안에서 서로 물고 뜯고 하면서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증오하고 다른 말, 좋지 않은 말 뒤에서 뒷담화하면서 했던 이야기들, 좋지 않은 이야기들 자녀들이 다 듣고 기억에 남으시면 좋으시겠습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에 대해서 축복했던 이야기, 하나님을 두고 축복한 그 축복의 말씀들이 영원히 기억되도록 여러분의 입술에 늘 복된 말들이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축복의 말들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기억되길 원하세요? 내 아빠가, 내 엄마가 나를 이렇게 축복했다, 나에게 복을 빌어줬다라고 기억되어야 되지, 맨날 불평하고 맨날 짜증만 내고 그랬다라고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다윗이 솔로몬에게 빌어준 두 번째 축복은 역대상 22장 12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의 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 아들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잘 다스릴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항상 부족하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없이 어떻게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겠습니까? 뭐 없이도 잘 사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그들의 인생이 성공적일까요? 안 그럴 거예요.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이 어떻게 성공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지식 조금 더 주입시키려고, 알게 하려고, 조금 더 많은 샐러리를 받게 하려고 그렇게 애쓰기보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무엇보다 더 많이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자식을 위한 길입니다. 자식이 성공하는 길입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 총명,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판단력 등 이런 좋은 것들을 넉넉히 갖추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판단해 갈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위해서 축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총명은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얼마든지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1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세 번째 축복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서 형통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라고 다윗은 얘기합니다. 이것은요, 비록 너에게 시련과 도전이 온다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그것이 결국 형통한 길이다. 당장은 안 되는 것 같고 실패한 것 같고 희망이 없는 것 같아도 마지막에 가서는 반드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산 사람이 성공한다. 순종과 형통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 이런 간절한 영적 소원들이 성도님들의 자녀들에게 올바르게 전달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축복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은 자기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것이 바로 이 담대한 마음입니다. 비록 시시때때로 우리들의 육체는 약해지지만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은 강건해져서 인생의 모든 도전을 넉넉히 이기고 최후의 승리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네 가지 영적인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임재와 형통의 복. 우리 같이 읽을까요? 처음부터 시작. 하나님의 임재와 형통의 복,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의 복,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서 형통하게 되는 복, 강하고 담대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달라는 복, 이 네 가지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모 입술에서 나오는 자녀들을 향한 마지막 말은 항상 축복이어야 합니다. 비록 실패한 자녀, 하나님을 떠난 자녀, 방황하는 자녀, 혼돈 속에 빠져있는 자녀라 할지라도 부모의 입술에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축복의 말들이 쏟아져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부모의 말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아버지의 실패, 어머니의 실패를 할지라도, 아버지의 아픔, 어머니의 아픔이라 할지라도 서로 가슴을 터놓고 나누면 자녀들은 부모를 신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랑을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비전을 분명히 이야기해주며, 이 아빠는, 이 엄마는 하나님을 향해 이런 비전을 품고 있다, 이런 신앙인이 되고 싶다 라고 이야기해주며 그들이 가야 할 길을 가르쳐주고 하나님 앞에서 품은 여러분들의 마지막 소원들로 그들을 다윗과 같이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축복들로 인해 분명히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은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들과 그저 피상적인 대화, 또 사실을 전하는 정보 공유의 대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영적인 대화들, 신앙의 이야기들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의 대화를 채워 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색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특별히 남자분들에게 있어서는 그런 부분이 많이 어색하실 겁니다. 하지만 더 늦어서 후회하기 전에 오늘부터 시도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기회 좋잖아요. 자식들이 전화더라도, 멀리 사시는 자식들은 전화라도 할 거 아니에요. 아니면 만나서 식사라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때 엄마가 너희들한테 바라는 거 한 가지도 없는데 다 좋은데 이거 하나만큼은 들어줘라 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 믿음을 떠나지 않은 삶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을 등지지 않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이 엄마의 너희를 향한 마지막 소원이다. 이것만큼은 들어줘라 라고 한다면 아마 오늘만큼은 예라고 할 텐데 꼭 여러분들 늦기 전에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옵기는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온 영적인 축복과 비전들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가정에서 영적인 대화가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이 시간 함께 우리 소리내어서 잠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행복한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원합니다. 자녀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 안에서 영적인 대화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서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자녀들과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을 이해하길 원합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또한 우리 부모들이 이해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대화하고 소통을 통하여, 영적인 대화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가 더 깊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동안 잘 표현하지 못했던 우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회와 그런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다윗과 같이 솔로몬이 솔로몬에게 축복했듯이 우리 또한, 우리 부모 세대 역시 우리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고 그 축복한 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신앙을 떠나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들도 주님을 만나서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과 솔로몬이 나눴던 영적인 대화들을 기억합니다. 다윗처럼 자녀들을 향한 축복의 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전과 희망의 말들이 부모인 저의 입에서 쏟아져 나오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러한 영적인 대화를 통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사랑하는 베다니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황진수 집사님께서 여정이라는 찬양 특별